프로 모델이라서 이 블랙의 포스가 엄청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칠 시리즈는요, 법인 타사 기준 리스료고요. 만약에 법인 자사를 이용하신다 그러면 백만 원씩 십 개월 천만 원 리스료 지원 있습니다. 그리고 셔틀카 프로모션이 진행 중이라서요, 셔틀카를 잡으시면은 할인 금액은 더 늘어나서요, 리스료는 더 떨어집니다. 안녕하세요. 링크드카의 김피디입니다. 어, 수입차 같은 경우에 리스로 이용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시죠. 리스를 어떻게 이용하는 게 진짜 이득인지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BMW의 자사금융 그리고 타사금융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차량별, 그 다음에 초기 비용에 따른 리스료를 서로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저가 리스 전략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은 BMW 리스를 고민해보셨던 분들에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저희 링크드카의 다섯 가지 서비스입니다. 첫 번째, 금융사 조건 비교. 어, 삼십 개 이상의 금융사의 조건들을 비교해서 가장 좋은 금융사를 제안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딜러 프로모션을 비교해드립니다. 전국 최고 판매량을 달성하는 딜러들의 프로모션을 비교해서 어, 가장 낮은 가격으로 어, 차량 구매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어, 광고 없이 유튜브만 저희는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광고비, 홍보비를 최소화해서 고객 혜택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공식 딜러사를 통한 차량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어디 다른 데서 수입을 한 차량을 판매하는 게 아니라 국내에 이제 BMW 공식 딜러사들이 있잖아요. 그 공식 딜러사에서 그대로 차량 출고 똑같이 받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출고 서비스 그대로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 정식 에이에스도 그대로 받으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다섯 번째로 리스의 중도 해지 그리고 만기 시의 처리를 지원을 해드립니다. 어, 리스를 이용하시다 보면은 의도치 않게 중간에 이제 해지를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경우에 이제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 저희가 제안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리스가 그 만기가 됐을 때 차량을 인수하시든 반납을 하시든 저희가 그러한 처리를 또 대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간단하게 자사금융, 타사금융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는 분들도 있지만 어, 대부분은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어, BMW의 경우에는 BMW 파이낸셜 서비스 코리아라는 BMW의 자사금융 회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BMW 파이낸셜을 통한 금융을 썼을 때, 어, 프로모션 내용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뭐 차량가 할인 금액도 다르고 warranty를 추가해 준다든가 소모품 교체 서비스를 더 해준다든가 뭐 이런 부분들이 다릅니다. 그래서, 어, 자사금융을 썼을 때의 장점이 있죠, 분명히. 어, 그러나 자사금융을 쓰지 않고 할인을 좀 덜 받으시더라도 타사금융을 썼을 때의 또 장점이 있습니다. 타사금융 같은 경우에는 이율이 저렴하다든가, 그리고 높은 잔존 가치를 보장해 준다든가, 타사금융만의 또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고객님들이 처해 있는 상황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자사금융이 좋다, 타사금융이 좋다 딱 잘라 얘기하기는 힘들어요. 예전에는 약 칠십오 퍼센트 고객님들이 타사금융을 선택을 하긴 했는데 최근에는 자사금융도 굉장히 혜택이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두 가지는 서로 비교를 해보고 가장 좋은 조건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이러한 부분들을 다 어, 컨설팅을 해드리는 게 저희가 하는 일, 일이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조건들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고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리스를 이용하시는 경우에 좋은 점들이죠. 리스를 이용하시면 낮은 초기 비용으로 인해서 처음에 들어가는 비용이 굉장히 낮출 수가 있죠. 그래서 보증금, 선납금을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잔존가치를 설정을 해서 월 납입금도 낮추실 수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현금 유동성을 확보하실 수가 있는 거죠. 이 현금 유동성이 확보가 되면은 갑자기 큰 돈 들어갈 일이 생겼을 때 또는 어떠한 투자가 필요하실 때 이 현금을 이용하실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세금 및 비용 처리가 굉장히 간단해집니다. 뭐 차계부 없이도 연 천오백만 원까지 비용 처리가 가, 가능해지고, 차계부를 쓰시면 천오백만 원 이상도 비용 처리가 가능해지죠. 그리고 장기 렌터카와는 달리 일반 번호판 이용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보험의 경력을 그대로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개인 보험 사용하셨던 요율 그대로 이용하시기 때문에 보험료가 꽤 저렴하게 나오는 편이에요. 그리고 생각보다 이율이 높지 않습니다. 어, 리스가 이율이 높다라고 잘못 알려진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나 이율이 신차 할부 대비 비슷하거나 또는 설계하기에 따라서는 더 낮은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리스는 굉장히 낮은 이율로 이용이 가능하다. 이 부분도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간편한 차량 교체. 어, 소유에 따른 스트레스 없이 자유롭게 계약 만기 시에 반납 또는 인수를 자유롭게 선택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만기가 되지 않은 중도에도 리스 승계 처리로 간편하게 양도하실 수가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 그 다음에 어, 리스 견적을 비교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리스 견적서를 이제 딱, 딱 받아보시면은 보통은 월 리스료만 보시는 분들이 있으시고요. 또 어떤 분들은 총 비용만 보시는 분, 분들이 있으세요. 그런데 어, 그렇게 비교를 해보시면은 제대로 된 비교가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초기 비용을 올리면 올릴수록 총 비용이 낮아집니다. 그리고 월 리스료를 올리면 올릴수록 총 비용이 낮아집니다. 잔존 가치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총 비용이 낮아집니다.
언뜻 이해가 안 가시죠? 그러나 이 네 가지 요인들은 서로 어, 상호작용을 해요. 초기 비용, 원리스료, 잔존가치, 총비용은. 그래서 각각 이제 본인이 처해 있는 상황들이 다 다르잖아요. 어떤 분들은 현금이 많으셔서 초기 비용을 많이 넣고 잔존가치를 줄이시길 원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어떤 분들은 초기 비용이 없이 어, 월 리스료가 낮았으면 좋겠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 처해 있는 상황들이 다르기 때문에 그 상황에 맞게끔 리스 견적을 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해드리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존에 받으셨던 견적서 있으시면 보여주시고 저희랑 같이 한번 상담 나눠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더보기란에 카카오톡 링크를 통해서 어, 상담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BMW 리스 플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리스의 이제 기본 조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리스료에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그 중에서 이제 정리를 좀 해보면요. 리스 기간별로 리스료가 바뀌죠. 이십사 개월부터 육십 개월까지 리스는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 오늘 보여드리는 리스료는 육십 개월을 기준으로 보여드릴 겁니다. 가장 많이 이용하세요, 육십 개월을. 그리고 이제 연간 약정 거래가 있는데 일 년에 얼마 정도까지 주행을 할 거냐를 약속하는 거예요. 어, 기본적으로 만 킬로에서 삼만 킬로까지 선택이 가능하신데 요것도 이만 킬로를 가장 많이 이용하십니다. 그래서 이만 킬로 기준으로, 어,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만기시 옵션, 만기가 됐을 때 인수하실 건지 반납하실 건지 요거는 만기하셨을 당시에 선택이 가능한 기준으로 리스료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잔존가치가 있죠. 잔존가치는 모델별로 금융사별로 상이한데 설정할 수 있는 최대치로 설정을 할 거예요. 더 많이 하고 싶어도 금융사나 모델별로 잔존가치를 많이 책정 안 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잔존가치를 많이 책정해주면 많이 책정해주는 만큼 이용하는 게 저희는 좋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잔존가치는 최대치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기 비용을 구성하는 요소는 이제 두 가지가 있죠. 보증금과 선납금이 있는데 보증금은 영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가 가능한데 말 그대로 맡겨놓는 돈이에요, 금융사에. 그래서 나중에 차량을 반납하시면 돌려받으시는 금액이 되겠고요. 선납금은 미리 내시는 금액입니다. 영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가능한데, 어, 요거는 나중에 돌려받을 수가 없는 거죠. 미리 내셨으니까. 어, 초기 비용이 영 원일 때, 그리고 보증금 이십 퍼센트일 때, 선납금 이십 퍼센트일 때 각각의 리스료를 저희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MW 여러 차종들이 있다 보니까 오늘 그 차종들 중에서 핵심 차량 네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칠 시리즈 아이 세븐 엑스 세븐이 셔틀카 할인이 있습니다. 셔틀카는, 어, BMW의 특정 행사에 잠깐 이용을 하는 거예요, 차량을. 그래서 백 킬로미터에서 오백 킬로미터 사이 주행을 잠깐 한 차량을 이제 셔틀카라고 하는데, 일종의 뭐 전시차 같은 거죠. 그래서 요 셔틀카를 구매를 하시면 굉장히 기존 할인보다 더 큰 폭의 할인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셔틀카 할인이 있다는 거, 칠 시리즈 아이 세븐, 엑스 세븐, 그리고 자사 리스를 이용하셨을 경우, BMW 파이낸셜 리스를 이용하셨을 경우 최대 천만 원의 리스료 지원이 추가적으로 붙는다는 점, 요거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지금 오 시리즈가 할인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존보다 할인이 많이 올라서요, 최대 프로모션이 진행 중이고요. 오이공 아이 M 스포트 패키지가 초기 비용 영 원으로 월 리스료 팔십사만 원 나옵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진행이 가능하세요. 그래서 이 모델 주의 깊게 봐주시길 바라고요. 엑스 파이브 칠 인승도 역시 최대 프로모션이 진행 중입니다. 초기 비용 영 원일 때 월 리스료 백삼십삼만 원에 진행이 가능합니다. 엑스 파이브를 월 리스료 백삼십삼만 원에 진행한다? 메리트 있죠. 그것도 칠 인승 모델을 주의 깊게 봐주시고요. 아이 포 모델이 엘씨아이가 런칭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사 기준 십칠 점 구 퍼센트의 프로모션 들어가고 있습니다. 사십 엠 스포츠 기준으로 할인 천사백만 원 들어가고 있습니다. 역시 주의 깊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네, 가장 먼저 살펴볼 모델은 일 시리즈와 이 시리즈 되겠습니다. 어, 일 시리즈 풀 체인지, 이 시리즈 그랑쿠페 풀 체인지가 이제 눈 앞에 와 있죠. 그러나 아직 들어오진 않았어요. 출시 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역시 카톡 채널로 들어오셔서 어, 상담 남겨주시면 저희가 출시 일정 잡히는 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는 상당히 괜찮은 프로모션이 현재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렴한 리스료가 나왔고요. 특히 이이공 아이 어드밴티지 모델, 가장 저렴한 모델이죠. 초기 비용 영 원 진행하셔도 오십사만 원이면 진행이 가능합니다. 액티브 투어러 모델 굉장히 매력이 있죠. 할인도 많이 되고요. 그 다음에 잔존가치도 오십이 퍼센트로 많이 잡히고요. 그리고 차도 잘 나가고요. 연비도 좋고 추천드립니다. 삼 시리즈와 사 시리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BMW에서는 굉장히 인기가 많은 세그먼트죠. 삼 시리즈, 사 시리즈. 일단 삼 시리즈 가솔린 중에서는 삼이공 아이 M 스포츠 패키지 가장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잔존가치 오십육 퍼센트 나오고요. 초기 비용 영 원일 때 육십구만 원, 보증금 이십 퍼센트일 때 육십사만 원, 선납금 이십 퍼센트일 때 사십구만 원 나옵니다. 상당히 저렴하죠. 예, 칠십만 원이 안 되는 금액으로, 어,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저렴합니다. C클래스 대비 메리트가 있습니다. C클래스가 지금 할인이 엄청난데도, 어, 삼 시리즈가 절대 밀리지가 않아요. C클래스도 할인이 좋거든요. 그러니까 C클래스 궁금하신 분들 역시 카톡 채널로 들어오셔서 두 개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최대 프로모션 진행 중입니다.
삼 시리즈 디젤입니다. 삼 시리즈 디젤은 삼이공 디 M 스포츠 패키지, 어, 잔존가치 오십육 퍼센트 나오고요. 초기 비용 영 원일 때 칠십이만 원, 보증금 이십 퍼센트일 때 육십칠만 원, 선납금 이십 퍼센트일 때 오십일만 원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사 시리즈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시리즈는 전체적으로 잔존가치는 오십사 퍼센트 나오고 있고요. 가장 인기가 많은 모델이 사이공아이 그랑쿠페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델이죠. 초기 비용 영 원일 때 칠십팔만 원, 보증금 이십 퍼센트일 때 칠십이만 원, 선납금 이십 퍼센트일 때 오십오만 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랑쿠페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델 메리트가 있죠. 디자인적으로 완성도가 상당히 높고 프로 모델이라서 디테일 굉장히 신경 쓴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공아이 컨버터블 M 스포츠 프로 모델, 이 모델도 상당히 멋스럽죠. 초기 비용 영 원일 때 구십오만 원, 보증금 기준 팔십팔만 원, 선납금 기준 육십칠만 원 나오고 있는데, 아 뭐 일명 간지라고 그러죠. 간지. 어, 뚜껑 열리는 모델에 이 정도의 블랙 디테일이라 그러면 간지 면에서는 사이공아이 컨버터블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델을 따라올 차가 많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오 시리즈입니다. 오이공아이 M 스포츠 패키지 초기 비용 영 원일 때 팔십사만 원, 보증금 기준 칠십팔만 원, 선납금 기준 오십팔만 원 나오고 있습니다. 뭐 말 다 했죠. 너무 저렴합니다. 지금 프로모션이 어, 최대치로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잔존가치 오십구 퍼센트 책정되고 있습니다. 금융사들이 점점 오 시리즈의 잔존가치를 올리고 있어요. 그만큼 인기가 많다는 얘기죠, 오 시리즈가. 그리고 디젤 모델 오이삼디 M 스포츠 패키지 역시 잔존가치 오십구 퍼센트 나오고 있고요. 초기 비용 영 원일 때 팔십구만 원, 보증금 기준 팔십이만 원, 선납 기준 육십이만 원 나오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로 가볼까요? 오삼공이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초기 비용 영 원일 때 백사만 원, 보증금 이십 퍼센트일 때 구십칠만 원, 선납금 이십 퍼센트일 때 칠십이만 원 나오는데요. 오삼공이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매력 있죠. 백사만 원이면 앞쪽에 있는 오삼공아이 xDrive M 스포츠 패키지와 가격 차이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 어, 연비 생각하시면 오삼공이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쪽으로 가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물론 뭐 이제 집에 충전 시설이 있다는 전제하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 프로 모델로 가시면 뭐 더 멋있겠죠. 예, 프로 모델 대기가 좀 많습니다. 칠 시리즈, 팔 시리즈, Z 시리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시리즈는요, 칠사공아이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델, 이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칠 시리즈의 끝판왕입니다. 그러면서도 지금 초기 비용 영 원일 때 리스료가 이백십육만 원, 보증금 기준 이백이만 원, 선납 기준 백오십사만 원 나왔습니다. 잔존가치는 오십일 퍼센트 나오고 있고요. 엄청나죠. 프로 모델이라서 이 블랙의 포스가 엄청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칠 시리즈는요, 법인 타사 기준 리스료고요. 만약에 법인 자사를 이용하신다 그러면 백만 원씩 십 개월 천만 원 리스료 지원 있습니다. 그리고 셔틀카 프로모션이 진행 중이라서요, 셔틀카를 잡으시면은 할인 금액은 더 늘어나서요, 리스료는 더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저렴한 모델이 칠사공 디 xDrive M 스포츠 패키지인데요. 잔존가치는 사십칠 퍼센트로 좀 떨어지지만 차량 가격이 워낙 저렴해서요. 초기 비용 영 원일 때 백팔십만 원, 보증금 기준 백육십구만 원, 선납 기준 백삼십일만 원의 리스료가 나오고 있습니다. 칠사공 디는 너무 인기가 많습니다. 연비 면에서도 뭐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어, 칠 시리즈를 또 가장 경제적으로 탄다 그러면 또 칠사공 디가 답이죠. 칠 시리즈를 가장 멋있게 탄다 그러면 칠사공 아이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시리즈를 가장 저렴하게 탄다 그러면 칠사공 디 xDrive M 스포츠 추천드립니다. 팔 시리즈입니다. 팔 시리즈는 팔오공 아이 xDrive 그랑쿠페가 어마어마한 프로모션이 진행 중입니다. 잔존가치 사십칠 퍼센트 나오고 있고요. 초기 비용 영 원일 때 백칠십삼만 원, 보증금 기준 백육십이만 원, 선납 기준 백이십육만 원 리스료 나오고 있습니다. 말 다 했습니다. 팔 기통의 차량입니다. 엄청난 차량이죠. 그리고 지금 이 차량의 퀄리티를 생각을 하면요, 지금 이 리스료는 말도 안 되는 금액이죠. 팔오공 아이 그랑쿠페, 어, 뭐 또 더 뭐 굳이 뒷자리가 필요 없다면 쿠페 모델도 괜찮죠. 팔 시리즈 강력하게 추천드려봅니다. 에스유브이 엑스원, 엑스투 가보겠습니다. 엑스원 이공 아이 M 스포트 패키지 잔존가치 오십오 퍼센트 나오고요. 초기 비용 영 원일 때 칠십구만 원, 보증금 기준 칠십삼만 원, 선납 기준 오십오만 원 나왔습니다. 메리트 있죠. 엑스원은 풀 체인지된 모델이에요. 오에스 나인 들어가 있고요. 실용적인 부분 너무나 좋죠. 그리고 이공 아이 엔진, 명품 엔진 들어가 있고요. 출력 좋고요. 연비 좋습니다. 거기다 디자인도 최신형이죠. 아, 뭐 엑스원은 절대 후회하지 않을 그런 차량이 되겠고요. 경제적으로 가신다 그러면 디젤 모델로 가보실 수 있는데, 어, 십팔 디 M 스포츠 패키지 가시면 초기 비용 영 원일 때 칠십삼만 원, 보증금 기준 육십팔만 원, 선납 기준 오십이만 원 나오고요. 좀 멋스럽게 가신다 그러면 엑스투로 가실 수 있는데 엑스투가 엑스원보다 쌉니다. 프로모션이 더 크기 때문이죠. 잔존가치는 오십오 퍼센트 나오고 있고요. 엑스투 초기 비용 영 원일 때 칠십칠만 원, 보증금 기준 칠십이만 원, 선납 기준 오십사만 원 나오고 있습니다. 엑스투 굉장히 실제로 보면 멋있습니다. 엑스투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엑스쓰리와 엑스포입니다. 엑스쓰리 이십 xDrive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모델 추천드립니다. 잔존가치 오십구 퍼센트 나오고 있고요. 초기 비용 영 원일 때 구십칠만 원, 보증금 이십 퍼센트일 때 구십만 원, 선납 이십 퍼센트일 때 육십칠만 원 나오고 있습니다. 프로 모델입니다. 일반 모델이 아닌. 그래서 블랙의 또 디테일이 아주 멋스러운 그런 차량이죠.
엑스쓰리 프로 모델, 아, 탐납니다. 엑스포도 뒤질 수 없죠. 엑스포도 xDrive 이십아이 M 스포츠 패키지 Pro 에스이 모델이 있습니다. 프로모션은 천만 원 이상 들어가고 있고요. 초기 비용 영 원일 때 구십만 원, 보증금 이십 퍼센트일 때 팔십삼만 원, 선납금 이십 퍼센트일 때 육십삼만 원입니다. 아무래도 같은 프로 모델이라면 엑스쓰리와 엑스포의 가격 차이가 조금은 나죠. 그러나 일반 모델하고 비교하면 가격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 저 같아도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엑스파이브입니다. 엑스파이브는 전체적으로 오십구 퍼센트의 잔존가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미친 차죠. 네, 없어서 못 파는 차입니다. 지금도 대기가 걸려 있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스료는 상당히 합리적입니다. 엑스파이브 xDrive 사십 M 스포츠 패키지 초기 비용 영 원일 때 백사십사만 원, 보증금 기준 백삼십사만 원, 선납 기준 백만 원 나왔습니다. 상당히 합리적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디젤 모델 추천드립니다. 왜 디젤 모델 추천하냐고요? 디젤이 해외에서 인기가 많습니다. 그리고 엑스파이브는 꼭 M 스포츠 패키지 아니더라도 X라인도 굉장히 멋있어요. 그래서 엑스파이브 xDrive 삼십 디 X라인 칠 인승 요 모델 추천드립니다. 잔존가치 오십구 퍼센트 나오고요. 초기 비용 영 원일 때 리스료가 백삼십삼만 원입니다. 메리트 있죠. 엑스파이브인데 백삼십삼만 원에 탄다? 메리트 있습니다. 그리고 칠 인승입니다. 뒷좌석이 reclining이 되죠. 칠 인승은. 그리고 디젤입니다. 육 기통 디젤입니다. 굉장히 부드러운 디젤이고 연비도 좋고 상당히 합리적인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삼십 디 X라인 칠 인승 이 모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끝판왕 쪽으로 가신다, 어, 좀 고급 라인 쪽으로 가신다 그러면 엑스파이브 xDrive 오공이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프로모션 많이 올라왔습니다. 초기 비용 영 원일 때 백오십육만 원 리스료 나오고 있습니다. 프로 모델은 뭐 원래 인기가 많습니다. 엑스파이브 오공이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이것도 추천드립니다. 네, 엑스식스입니다. 엑스식스도 사십아이, 삼십 디 할 거 없이 다 인기가 많습니다. 삼십 디는 삼십 디대로 매력이 있고요. 사십아이는 사십아이대로 매력이 있어서 야, 요거는 좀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 일단 삼십 디 살펴보면은 초기 비용 영 원일 때 리스료 백삼십구만 원, 보증금 기준 백이십구만 원, 선납 기준 구십육만 원 나옵니다. 엑스식스 너무나 멋있는 차량이죠. 또 하나의 명차 엑스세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세븐은 전체적으로 백칠십만 원대의 리스료 보여주고 있습니다. 초기 비용 영 원일 때 백칠십만 원대, 보증금 이십 퍼센트일 때 백육십만 원대, 선납금 이십 퍼센트일 때 백이십만 원대 리스료 나오고 있고요. 잔존가치는 오십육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엑스세븐도 자사리스 이용하시면 백만 원씩 오 개월 오백만 원 지원 있고요. 셔틀카 프로모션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셔틀카 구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셔틀카 진행하시면 리스료가 더 떨어집니다. 할인이 크기 때문에요. 엑스세븐 디젤입니다. 엑스세븐 디젤도 잔존가치 오십육 퍼센트 똑같이 나오고 있고요. 초기 비용 영 원일 때 백칠십만 원대, 보증금 이십 퍼센트일 때 백육십만 원대, 선납금 이십 퍼센트일 때 백이십만 원대 똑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BMW 전기차 BMW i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이포 엘씨아이가 런칭을 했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리스료는 전기차 보조금 이백사십칠만 원을 적용했을 때의 리스료입니다. 보조금은 지역과 금융사별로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리스료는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프로모션이 워낙에 세게 들어갔고요. 어, 보조금도 들어갔기 때문에 리스료는 엄청 저렴합니다. 아이포 eDrive 사십 그랑쿠페 M스포츠 패키지가 초기 비용 영 원일 때 팔십칠만 원 나오고 있습니다. 어, 아이포는 다 매력이 있어요. 그렇죠? 가격이 굉장히 괜찮게 나왔어요. 그래서 아이포 생각하셨던 분들은 바로 진행하셔도 후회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이파이브입니다. 아이파이브 xDrive 사십 M 스포츠 패키지 프로 잔존가치 오십오 퍼센트 나오고요. 초기 비용 영 원일 때 백십육만 원 리스로 나왔습니다. 프로입니다. 프로. 사륜구동의 전기차의 M 스포츠 패키지의 프로입니다. 끝판왕이죠. 어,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어, 리스료가 조금 부담되시면 낮추시면 되는데 기왕 가시는 거 프로로 한번 가시는 거 어떠신가? 디자인적으로 뭐 너무 멋있죠, 프로. 아이 세븐입니다. 아이 세븐도 칠 시리즈와 똑같이 개인 자사리스 이용하시면 백만 원씩 팔 개월 팔백만 원 지원이 있고요. 법인 자사리스 이용하시면 백만 원씩 십 개월 천만 원 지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셔틀카 프로모션 진행 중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타사 법인 이용하셨을 때 리스료입니다. 어, 추천드리는 모델은 아이 세븐 eDrive 오십 M 스포츠 패키지 리미티드 모델, 굉장히 저렴한 모델이죠. 잔존가치 오십삼 퍼센트 나오고요. 초기 비용 영 원일 때 백칠십팔만 원, 보증금 기준 백육십오만 원, 선납 기준 백이십육만 원 나옵니다. 너무 저렴합니다. 아이엑스원, 아이엑스투, 아이엑스쓰리, 아이엑스 뭐 다 추천드리는 모델인데요. 어, 아이엑스원과 아이엑스투는 보조금이 적용됩니다. 아이엑스투는 차량가가 너무 지금 저렴하게 나왔죠. 그래서 리스 진행하시면요, 육십육만 원, 초기 비용 영 원, 영 원일 때 육십육만 원 나옵니다. 너무 저렴하죠. 그리고 차량은 최신 차량이죠. 그리고 전기차죠. 잔존가치 오십육 퍼센트 너무 잘 나오죠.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아이엑스쓰리는 이제 신모델은 아니지만 프로모션이 거의 뭐 천팔백만 원, 이천만 원 가까이 지금 들어가고 있, 있고요. 잔존가치는 오십팔 퍼센트로 무지막지하게 나오기 때문에 초기 비용 영 원일 때 칠십구만 원 밖에 안 나옵니다. 뭐 추천드리지 않을 수가 없죠. 이건 워낙에 실용적인 차니까요. 아이엑스쓰리 M 스포츠 패키지 그래서 추천드립니다. 차가 너무 쌉니다. 일단 리스료가 칠십구만 원밖에 안 나오니까요. BMW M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M 시리즈는 지금 프로모션이 다 올라서 좋은데요. 리스료는 이제 색깔별로, 어, 재고별로 또 차이가 납니다. 프로모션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래서 문의 주시면 저희가 리스료는 더 맞춰드릴 겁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기본적인 어떤 프로모션이 적용된 리스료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엠 파이브 한번 추천드려 볼게요. 일단 프로모션이 점점 늘어나고 있고요. 최신 모델이고, 그리고 연비도 좋고 출력도 좋고 실용적이고, 어, 리스료도 이 정도면 납득이 갈 만한 수준이라서 추천드려 봅니다. 엠 파이브 초기 비용 영 원일 때 이백이십사만 원 나왔습니다. 너무 멋있죠, 엠 파이브. 기본적인 오 시리즈랑은 또 넘사벽인 차량이라서 엠 파이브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엠 에스유브이도 다 좋습니다. 엑스포, 엑스파이브, 엑스식스 다 프로모션도 좋고, 역시 지금 보여드리는 리스료는 기본적인 어떤 프로모션이 적용돼 있는 리스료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프로모션이 더 들어간다 그러면 리스료는 더 떨어집니다. 어, 역시 색상별로 재고별로 프로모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문의 주시면 저희가 한번 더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엑스엠도요. 지금 프로모션 사천오백 들어간 기준인데요. 엑스엠도 프로모션이 더 있습니다. 충분히 더 나올 수 있으니까요. 사천오백 들어갔을 때 초기 비용 영원 이백육십만 원, 법인 기준으로 이백육십만 원 나왔습니다. 엑스엠 저희가 진짜 많이 출고합니다. 엑스엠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링크드카를 통해서 출고하시는 모든 분들께 신차 출고 패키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틴팅, 유리막 코팅, 블랙박스, 피피에프, 하이패스, 출고 기프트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링크드카가 이제 잘하는 부분인데요. 구매 전략, 자금 계획, 출고 관리, 이렇게 세 가지를 잘합니다. 저희가 이 세 가지를 신경을 쓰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진짜 이득을 보실 수 있도록 꼼꼼히 챙겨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일단 구매 전략에서는 금융사 조건 비교, 프로모션 비교, 요거 두 가지죠. 이거 정말 제대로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자금 계획은 보증금 선납금 잔존가치 요거 분석해서 고객님이 현황에 맞는 리스 프로그램 설계해 드리는 거죠. 그 다음에 출고 관리는 어, 리스의 중도 해지, 중도에 해지하실 때 저희가 승계 서비스 지원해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만기 됐을 때 어, 인수하실 건지 반납하실 건지 미리 챙겨서 어느 게 더 유리하신지 어, 상담해드리고, 그 다음에 반납 처리, 인수 처리 다 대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통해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일 대일 상담을 통해서 친절히 상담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 한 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정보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